일본 여행에서 헷갈리는 이것, 바로 좌측 통행입니다. 세계 대부분 나라가 우측 통행인데 왜 일본은 다를까요? 사무라이의 결투부터 철도의 비밀, 그리고 전쟁의 후폭풍까지 숨겨져 있습니다. 에도 시대 거리를 걷던 두 사무라이가 실수로 칼집을 부딪히는 순간 이것은 도전으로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작은 접촉 하나가 검을 뽑아야 하는 명예 싸움으로 번졌고 하루에도 수차례 목숨을 건 결투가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좌측 통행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사무라이들로 인해 확립된 좌측 통행은 일본 사회에 깊숙이 뿌리를 내렸습니다. 메이지 시대가 되면서 일본은 유럽의 철도 시스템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도움을 준 나라는 바로 영국. 영국은 이미 좌측 통행 철도를 쓰고 있었고 일본 역시 자연스럽게 좌측 통행 철도를 도입했습니다. 철도가 좌측 통행으로 정해지면서 도로 역시 좌측으로 통일됩니다. 그런데 이 좌측 통행에도 혼란이 찾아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전하고 오키나와는 미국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미국은 우측 통행을 사용했습니다. 오키나와만 강제로 우측 통행이 시작된 겁니다. 도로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운전자들은 아침엔 좌측으로 출근하고 저녁엔 우측으로 퇴근한다고 하소연할 정도였죠. 결국 천구백칠십팔 년 일본 정부는 오키나와도 다시 좌측 통행으로 변경하기로 결정합니다. 바뀐 당일 오키나와의 모든 차량이 아침 여섯 시를 기점으로 도로 방향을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말 그대로 하룻밤 사이에 도로의 흐름이 뒤집어진 것입니다. 교통사고가 속출하고 경찰들은 미친 듯이 차량을 유도해야 했죠. 오키나와의 운전자들은 하루아침에 달라진 교통체계를 따르기 위해 나는 이제 좌측 통행 중 스티커를 붙이고 어리둥절한 채 도로를 달렸습니다. 그럼 일본이 여전히 좌측 통행을 유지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이미 신호체계, 도로 설계, 철도가 좌측 통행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바꾸는 건 비용과 시간이 엄청나게 드는 일이니까요. 이제 일본에서 길을 건널 때 좌측 통행의 파란만장한 역사를 떠올려 보세요. 단순한 방향 차이가 아니라 사무라이에서 현대까지 이어진 이야기니까요. 일본의 좌측 통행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흥미로운 지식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흥미로운 이야기 어쩌다 알게 된 지식에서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